공사비 가고 공사비 가고 공사비 가고. 아니, 농협 대출은 저기 이자 안 나가나?
뭐 공사 저 뭐
아, 그건 이자 안 나가? 나가지, 농협. 아니, 안 나가.
수원까지 오셔서 전시하시는데 여기가 갤러리움 처음 와봤는데 너무 멋지네요.
예. 그래요? 자연 경관하고 잘 어울리게 해서 아주 아담한 공간이죠, 여기가.
예, 너무 멋져요. 네네. 선생님 전시회도 많이 하셨죠?
개인전은 별로 못한 것 같아요.
일단 전시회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뭔가 빠졌다는 생각이 못 들었어요.
도록도 받았는데
이 멘트를 해야 되나?
<laughs>
이거 집에서 일단 한번 쭉 보고 왔어요.
예.
요번 주제는 어떤 컨셉으로?
주제는 샤콘느고요. 이제 사진을 음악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이미지 예술이라고 그러죠. 음악, 미술, 사진, 시.
음,
그러니까 이미지 예술이라 하면 번역되기 전에 감정들.
네.
우리가 쓸쓸함 이러면 번역이 된 거지만 쓸쓸한 이러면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형용사적인 감정으로 찍고 그걸 이제 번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일 텐데, 우리가 이제 이게 다큐멘터리 사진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사진의 장르 중에 다큐멘터리 사진이 있고 vernacular 사진이 있고 컨템포러리 사진이 있고 여러 가지 장르가 있을 텐데, 그중에 사진을 예술적인 언어로 접근을 한다면 그건 아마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내 감정이 주제가 될 거고, 그 감정을 어떤 포장이나 어떤 방식으로 드러낼 것인가.
네네. 네.
그리고 그 안에 리듬도 있을 거고 톤이라고 하는 그 목소리도 있을 거고. 그래서 샤콘느라는 게 원래 춤곡으로 시작됐지만은 굉장히 춤, 댄스곡으로 시작됐지만 사실은 굉장히 비장한 음악들을 얘기할 때, 예를 들어서 샤콘느파의
음. 춤곡, 댄스, 예, 예, 예. 짧게, 짧게 해주세요.
파르티나 같은 게 있는데, 어쨌든 그런 음악들처럼 그런 음색적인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기획전이에요.
네. 네네. 지금 이 샤콘 감성 사진이랑은 다른 거예요?
감성이라는 게 참 막연하죠.
감성이? 내 감정을 실으면 감성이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어떤 사진을 감성 사진이라고 분류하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인간이 뭔가를 소통하기 위해서 분류하고 나누는 작업이 있지만, 사실은 요즘 시대에 이제 메타 감정, 분류되지 않는 것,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다 포함이 돼서 사진인데 음악적인 주제가 들어가잖아요.
음, 그죠.
이게 메타 감정일 수가 있죠. 시인데 서사적인 게 있을 수도 있고 시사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렇듯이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되게 음악적인 감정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옛날부터. 그래서 사진을 예술적 언어 중에서도 구성 설치가 아니라 음악적 리듬과 톤을 기준으로 하는, 특히 흑백에서는 tonality라고 하는 지금도 제 목소리와 구석기님 목소리가 다르죠.
다르죠, 음색이.
근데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목소리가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사랑 얘기를 할 때의 목소리와 지금 비즈니스를 할 때의 목소리는 또 당연히 다를 거고, 그런 감정들에 대한 얘기들을 사진적 언어로 지금 하고 있는 전시회가 되겠습니다.
음색이 달라지니까. 그러면 선생님 지금 전시 중에 있는 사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에요? 일부러 없어요.
그런 기간은 없었어요.
그냥 중에서 골라서.
찍어놓은 사진들 중에서 이 샤콘느라는 감정하고 가장 잘 어울릴 수 있고, 지금 이제 두 장 세트로 들어갔죠.
네네.
그게 다른 영역의 사진인데, 감정적으로 더 확대가 되는 거죠.
아,
1 플러스 1이 2가 아니라 5, 10, 100이 될 수 있는, 그게 이제 시적 언어나 예술적 언어나 그런 감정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감정의 경험들을 하기 위해서 두 개씩 세트로 묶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죠.
그러면 그 두 개가 이렇게 좀 뭐가 통하는 게 있는 거끼리 하신 거예요?
지금 보실 때, 그렇죠.
그걸 찾아보려고 아까 그러고 보기는 했는데,
그렇죠. 지금 보실 때, 이 두 사진 너무 이질적인데 라는 감정이 오셨다면 두 개가 맞지 않은 걸 거고요. 완전 다른 사진인데? 근데 별 나쁘지 않다? 그런 감정을 느끼셨다면 그래도 두 개의 울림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생각하면서 이따가 작품 한번 쭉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